현란하다, 현란해. 야, 여행자 센데? 여행자 내 노예할래? 아! <laughs> 극혐이야. 가자. 아직도 누워있었니? 아, 마땅한 데가 없어 진짜로. 우찌해야 돼. 좀 친목실 잘 되는 데가 없단 말이야. 아하! 동지들한테 걸면 되는구나. 동무들! 동무들! 아, 동무들! 5명만 돼도 나는 그냥 하겠어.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되지. 동무들!
Watch what you're doing.
이 새끼 다 어디 기어들었겠냐? 5명이 안 될 텐데 여기는? 다 어디 갔어? 아, 비켜봐. 아, 모임! 다 어디 감?
May your next fight bring you victory, friend.
2명이라고? 3명인데. 아, 아깝다. 너는 뭐 어딜 가나 다 앉아있어. 다 네 집이야 그냥? 네 맘대로 하기로 했어 이제? 뭐 이러냐? 야, 안 걸렸지?
What are you doing that for?
생각보다 약간 흐접한데?
I knew it would come to this one day.
이 사람 설마 면역이냐?
I knew.
그 위치에서 안 걸리는 건 좀 오반 것 같다?
This doesn't look.
면역이냐 너? 실화야?
Be on your guard at all times.
아니네. 아, 뭐죠? 이게 어떻게 된 부분이죠? 아, 집단마비가 진짜 좋은데 너무 걸만한 지금 건덕지가 없어. 좋아. 안 좋아. 체력. 아, 레벨업 했으니까 이거 할 필요가 없었구나.
빨리 나봐. 가르침을 줘야지, 가르침을.
I knew it would come to this one day. Well, at least you're smart enough to want to learn.
아, 근데 나 많이 해야 되는데 벌써 하기 싫어졌어.
Russian.
어떡해, 어떡해. 아직 많이 노가다 해야 되는데 벌써 하기 싫어졌어. 어떡해. 파괴 90. 냉기 저항을 낮춘다. 이거 하자. 자연의 힘. 법사의 로브는 뭐냐? 경갑, 중갑 없이 로브를 착용하면, 경갑이랑 중갑 없이 로브 착용하면 파괴 주문이 더 30% 강력해진다. 이거 하자. 정웅도 하고요. 서리로 해야죠. 이제 데미지가 어떻게 는 거야? 비교를 해보면 알겠지. 불화살이랑, 아이씨, 비교할 게 없네. 동상이랑 비교하면 되구나. 동상이 17이고 화염이 12네. 됐네. 센 거 같지? 30% 45% 늘었고 일단은 저항 이제 50% 다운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얘도 의리가 없어. 여기 아닌 것 같아. 다음 작업대로 간다. 아, 전쟁터에서 써버릴까? 나이도 몇이길래 이렇게 많이 달았네? 140 달지 않았나요? 기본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기본이네. 걔는 이거 뭔데 그렇게 세게 들어온 거냐? 저기 가서 좀 많이 써보자. 여러 명한테. 얼마나 오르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피부는 얼마 오를까? 드래곤 가죽. 드래곤 가죽 약간 빠르다. 집단마비 246, 246. 몇이야? 가자! 어디 갔니? 많지 않았니? 뭐야, 이거밖에 없어. 야, 엄청 많았잖아. 안 된 날인가 본데? 몸빵 좀 해줘봐. 아직 죽이지마, 제발. 아, 너무 거시기 한걸? 아, 내 계산이랑 약간 틀어졌는걸?
아까 처음 왔을 때는 그래도 꽤 많았는데. 야, 140이야. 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운명이었고, 아까 거는 저 300까지 일단 찍고 더 찍는 걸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다. 세력이 너무 낮아. 컨셉질하기 힘드네. 내가 이거 전회차가 그거였죠? 노래법. 그래서 더 약간 이제 쉽게 쉽게 갔는데 오랜만에 켰더니 쉽지 않아. 뭐 가져갔냐? 리치돔이 뭐죠? 아닙니다. 그냥 한 마리한테 마비 계속 걸까? 한번 걸어볼까? 거인! 그러기엔 만화 그렇게 넉넉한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나름. 한 놈한테 마비 계속 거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집단마비로 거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아씨. 걸만한 녀석이 없네. 집단마비. 일어났니? 맞은 거 아니었니? 너 지금 덤빈다 이거지? 아유 잠깐만요. 생각보다 세시네요. 어우, 약간 그런데? 쪼개졌어. 일단 죽이자. 야, 이렇게 약했나? 엄청 세지 않았었나? 내가 소환, 아, 맞아. 잊고 있었습니다. 딜이 이 정도면은 아직 아닌데. 아직 즐겁게 놀만한 딜이 아닌데? 해쳐! 해쳐! 아, 저 새끼 말 안 듣는 거 봐라? 이렇게 애매할 수가 있나? 쏴봐!
그다지 도움이 안 된다, 해골들이. 해골 다 갖다 버리고 새로 하나 뽑을까? 예, 다 모여봐, 다 모여봐. 언데드신 것 같은데 무슨 모드인가요? 언데드 되는 모드입니다. 심플하죠? 파괴하자. 좋아. 오랜만에 또 새삥으로 하나 뽑아야겠구만. 몇 마리까지 되는 거야? 75부터 하나죠? 그럼 내가 지금 한 마리에서 이제 75면은 두 마리, 150이면 세 마리, 225면은 네 마리, 300이면은 다섯 마리, 여섯 마리까지 되는 거네. 다섯 마리까지는 일단은 전사 셋, 법사 둘로 하자. 좋아. 달빛을 받아야 되냐 또? 하, 귀찮네. 전사, 아 맞아, 너 이렇게 올려줬었지, 파괴. 아, 파괴란다. 몰라. 전사 좀 놀러 다닐까 오늘은? 전사 셋에 법사 둘. 좋아. 전사 파괴 마법을 찍어줘야 이제 또 네크로맨서의 그 빨이 살 것 같은데. 냉기의 빨이. 법사 이거는 서리는 썼으니까, 아, 서리 하자. 그래도 서리랑 도구로 합시다. 약간 어울릴 것 같네요 이게. 독. 이거 100% 회수되면은 나 이거 해골만 소환해도 그냥 렙업하는 거 아니야? 계속해서 소환? 그럼 그러고 보니 그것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약간 허점이 있네. 생명력 일단. 생명력을 내가 뭘로 올렸길래 300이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50 이걸로? 괜찮다. 저 고정이니까 좋지. 화염의식도 조금 해주고, 무게 많으니까 다 비우겠습니다. 어차피 뼈는 계속 모을 거고. 얼마나 세질라나. 나 레벨이 지금 40대니까 얘네 일단 해골 레벨 된 거 맞냐? 두 번. 이거 여러 번 쓰면은 그냥 다 이길 것 같다.
내 레벨 비례 플러스 거기서 이제 퍼센트로 화염의식 상승. 대체 뼈를 얼마나 쟁여놨던 거야? 뭐 많이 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돼? 화염의식은 경험치가 안 올라나 본데? 아니군요. 왜 이렇게 많이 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돼? 무엇? 아니, 불사신 되겠는데 얘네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돼? 버그 걸린 거야? 어디까지 되나 해보자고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모으다 보니까 끝없이 모았나 본데. 하긴 무게가 600 되더라. 거의 700 가까이 되더라고요. 렙업했어. 야, 미쳤어. 너희 버프 걸리고 있는 건 맞지? 아니, 아, 그치. 몇 번 한 거야 대체? 그러니까 테스트 좀 해볼까? 다른 거인굴이, 아, 뭐 다 찍어놓은 게 하나도 없냐? 너 왜 이렇게 안 했냐 게임을? 나 비질런트는 바로 갔나봐. 언데드지만 밤에 안 보여서 빛마법 씁니다. 써봐. 그렇게 세진 않네. 그렇게 뭐 오벨로 세진 않네. 오벨로 센 건가? 거인 속도 못 쓰네요. 야, 가 해줘. 강타 한번 세게 박어. 그렇지. 200 맞아도 안 죽어. 400, 480 맞아도 안 죽네? 이거 뭐야? 1000 맞아도 안 죽어? 1000 넘나 보다. 살짝, 1000 살짝 넘나 보다. 딜 좀 봐라. 야, 뭐야. 아, 뭐야, 얘 왜 이래. 가세요. 막 다치는 것 봐라. 야, 경험치 못 먹었어. 야. <laughs> 막 다쳐서 못 먹었어. 야, 대박. 아, 대단한 놈이야. 내려와. 지옥을 보여주겠어. 보여줘.
야, 별로 안 센 건 아닌가? 근데 애매하게 마법 쓰다가 같으면 죽을까 그게 제일 무서워. 해골들의 이 싸움을 도와줄 놈들 부르고. 가자. 전사 5에 법사 둘이다. 나까지 포함하면 셋이네. 해치워 해치워. 야, 악령병사 못지않게 들어가네 딜. 훌륭해. 잡았어요? 오, 센데? 의외로 만족스러워. 이렇게 화염의식 많이 했는데 이 정도면은 조금 애매하긴 한데 네, 적당하다고 봅니다. 나 이제 레벨업을 해서 올릴 거기 때문에 고정으로 50씩 체력이 올라가는 걸로 아는데 한 1 곱하기 350 치면은 체력이 이제 기본 체력이 600에서 700 정도 되는 거죠. 굉장히 센 거죠. 몇 번 한 걸까요? 6번 넘겠네. 10번 했나? 500 정도 될라나 기본 체력이? 레벨로 올라가는 게 크네. 배우고 오자. 배움이 필요하다. 나 가르쳐 주실 분? 아, 귀찮구만. 대장간 배울까? 칼출군이었죠? <laughs> 할아버지가 그치.
Got a lot of steel. It's an honorable craft. I'll show you what I can.
아, 매지카 찍자 그냥. 아, 어쩔 수가 없다.
Hmm? It's an honorable craft. I'll show you what I can.
Thank you. 레벨업이 생명이다. 나 44니까 해골도 22, 거인이 32고 악령병사가 30이고. 또 있냐 저거? 아, 그렇게 많냐?
Whoa!
어딨어? 해골 소환술. 아, 이 거리에서 안 된다고? 소환술! 아, <laughs> 잡았어 벌써?
Dragons breathing fire in the
하, 사람 또 찝찝하게 또 이렇게 잡아버렸네. 나 무게가 반으로 줄었어요. 370입니다.
street. Have you heard? The end of the world, I tell you.
Time's growing this time.
뭐야 좋을까? 땡기는 게 그다지 없는데? <laughs> 약간 뭔가 좀 단일적이다. 내 간을 돋구는 그런 게 없어. 파괴마법을 좀 올려야겠지? 그렇겠죠? 퍽 포인트 언제든 줄 수 있으니까 파괴마법 먼저 올리자. 파괴마법, 파괴마법. 아, 두 개밖에 안 되네요. 서리 눈보라를 전투용으로 쓰는 거는 과하겠죠? 눈보라 어차피 딜도 별로 안 들어가고 내가 받는 게 더 많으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Ripe fruit and fresh vegetables for sale.
남의 시체를 만지작거리고 있어, 더럽게.
Oh,
그냥 비질런트 가죠. 아니, 아니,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생각에는 아직 아니야. 내 기억에 맞다면 지금 정도 스펙으로 가면 안 돼. 전에 비질런트 깨고 거인 잡아보니까 엄청 약하더라고요.
I need to ask you to...
다시 안 하겠어.
Good. Glad we straightened that out.
아, 비질런트 지금 비비는 거 너무 오바고, 적어도 에보니 워리어를 데스를 해서 데려가야겠다. 그 정도는 데려가 줘야 될 것 같고요. 최소한. 나 데드스랄을 갖고 있긴 한가요 지금? 데드스랄이 없네. 가져오자. 퀘스트 깼을 거 아니야. 시질스톤. 시질스톤, 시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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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질. 없네? 안 깼네? 얻으러 갑시다. 당장은 뭐 에보니 워리어는 무리고, 아, 에보니 이븐 워리어는 가능하거든요? 에보니 이븐 워리어를 목표로 가죠. 데드스랄. <laughs> 누구였지? 아, 여기 있던 애였지? 나와. 나 넌 줄 알았네. 나와! 나와! 야, 이거 5분씩 계속 간다고 해골 수명 빨리 와. 어디 갔어? 또 버그 걸려서 고정됐다거나 뭐 그런 거 아니지? 절대 안 돼. 아, 야, 어디 갔어 다?
선생들이 다 없어졌는데? 내가 좀 괴롭히긴 했는데, 집을 나갈 정도 아니잖아. 그렇죠? 나 괴롭힌 건 인정하는데, 이렇게 다 집 나가버리면 나한테 어쩌라고. 성취. 맞는데, 여기? 잠깐만. 진짜 집 나간 거야? 큰일 났네. 이거 잠깐만. 야, 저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당황스럽네요. 전혀 계산이 없었어. 어디 좀 멀리 갔다 올까?